자, 와이드파크 오랜만이죠? 야, 게다가 토그야. 자, 상대는 토그. 일단 요런 픽이면, 아, 철갑탄 장전해둘까? 철갑 장전할까요? 아니면 상황 봐서 할까? 아, 초탄에 철갑을 한번 쏴볼까요? 어, 일단은. 네, 초탄 골탄 한번 가볼게요. 이런 픽이라면 초탄 골탄으로 좀 강력하게 갈 수도. 여기 가볼게요.
중대 전진.
자, 아직, 아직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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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자, 이쪽에 많이 가죠? 어, 충분히 괜찮겠다. 티원 헤비 같은 애를 장사를 지내줘야 되나? 아, 골탄이 딱 세 발밖에 없어가지고 약간 아껴야 돼요. 어, 일단 초탄은 골탄을 쓰기로 지금 마음 먹었는데. 야, 병파로 잠깐만. 너 쏘기 전에, 너 쏘기 전에 나부터 준비하자. 자, 좀만, 좀, 좀만 기다려봐.
잡았고
골탄. 아, 이게 좀 골탄이 아쉽다. 병파로가 너무 들이대가지고. 자, 일단 대기.
비격.
나스오른이죠? 이거 승부 빨리 안 나겠네요. 오히려 여기, 여기가 중요해요. 이렇게 되면. 여기 한 대 봐주실래요? 크로맨 그쪽 좀 봐주세요. 어, 네. 병이 던져요? 병이 던지니까 나와줘요. 자, 빠지지 말고. 빠지지 말고. 아이고, 아이고.
기동 불가능. 통쾌하게 뚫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지금 병일이 죽을 때. 아, 자, 병이고. 병이고, 어. 해줬어야 되는데, 아쉬워요. 음, 아, 위험하다. 지금 보니까. 아군이 너무 승부를 서두르고 있어요. 그게 문제인 것 같아요. 지금 병파로 죽으면 나 여기서 더 이상 못 있을 수도 있어요. 경우에 따라선. 음, 그럴 것 같거든요. 좀만 더 뒤로. 아쉽다.
적도 좀 무리를 하고 있어요, 지금. 아, 그래서 다 잡았죠? 토극, 어, 실패. 오른쪽 어떻게 됐나요? 이십 들어가나요? 그건 안 되죠. 올라가게 두면 안 돼요. 오케이. 야하! 나이스 샷. 다행이에요.
포탄 피격.
아이고. 살려줘! 살려줘! 자, 이십이랑 맞춰서 웬만하면 맞지 않도록 해요. 야, 장전 시간 엄청 걸려요. 지금 탄약수까지 걸려가지고. 어! 어! <laughs>
전차작동 불능.
진짜 용감무쌍한 적일지로다. 정말 용감무쌍한 적이고. 진짜 용감무쌍하다. 야. 자, 티에스에프에이치님 화이팅! 자, 이 대 이죠? 어, 아, 네, 미진님 나 아까 봤었죠? 나 그때 이겼었나 졌었나? 기억이 안 나요. 어, 자, 와요. 어, 투스텝님 쇼부 봅니까? 꽤 빨리 가네요. 나소로 하긴 보이지 않았죠? 자, 사격 빗나갔고, 어, 네, 근데 나소로 왔어요. 생각보다 일찍 왔습니다. 이러면 위험해요. 어, 나이스 샷. 자, 스파로가 도와줘 살았죠? 자, 이 판의 행방은, 자, 근데 여기 나소로 지금 한 대 맞을 생각하고 여기 오면 그냥 죽거든요, 지금? 스파로 전진해야죠? 여기 있어요? 아하하하하하하. <laughs> 아, 내가 보기에는 투스텝님이 좀 서두른 것 같아요. 나소롤이 서두를 좀 앞으로 갈 줄 알고 지금 투스텝님 여기로 간 것 같은데, 어. 자, 이렇게 되면 아무래도 힘들죠. 자, 일단은 뭐, 이렇게 되면 거의 스파로가 졌다고는 보여지지만 그래도 끝까지 봐볼까요?
음, 나도 철길 넘어왔을 줄을 좀 몰랐는데. 아, 근데 아까 거기서 보였으면 나는 그만, 거기서 멈췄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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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딜, 맞딜할 생각하네요? 과연? 어? 들어가네? 들어가면 안 되지! 나스, 나스올은! 무슨 깡으로 들어간 거야? 그냥 맞딜했으면 당신이 이겼을 텐데. <laughs> 아니에요. 이렇게 되면 나스오른이 더 지금 뒷심이 안 좋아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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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 미치겠다. <laughs> 아, 역시 이런 것 때문에 끝까지 봐야지 안다니까요, 게임은? <laughs> 아, 미치겠다. 아, 영웅의 수파로네요. 어우, 딜도 많이 했네, 애초에. 고생했어요.